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큰 절로 인사를 드린 것은 그래도 새벽에 일찍 일정에는 우리 이렇게 청남에 좀 다녀가기도 하지만 우리 청남 면민이 다 모이신 자리에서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서 큰 절로 인사를 올렸습니다. 그동안 이후에 어찌됐든 간에 나라가 좀 혼란스럽고 국민 여러분께 걱정을 많이 끼쳐드린 점에 대해서 국회의원으로서 진심으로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부터 국민께서 또 새로운 나라를 잘 만들어야 한다는 선택을 해주셨기 때문에 정말 걱정 끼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군수님께서 청양 발전을 위해서 정말 노력 많이 하시고 많은 성과를 거두고 계시죠. 역대에 돌아보면 김시환 전 군수님, 이석화 군수님 때도 열심히 해오셨지만 민선 칠 기, 팔 기에 김돈곤 군수 임기에 들어와서 거둔 청양의 성과는 그야말로 빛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는 군수를 뽑을 때 좀 기업 좀 유치해오고 또 어디 공공기관 좀 가져와봐 이렇게 말씀들 하셔요. 그런데 우선 공공기관을 보면 충청남도에서 새로 만든 도단위 기관이 모두 네 개가 있었는데 이 네 개의 기관을 우리 김돈곤 군수 임기에 모두 다 가장 작은 인구 삼만밖에 안 되는 우리 청양군에서 싹쓸이 해왔으니 우리 청양 군민 여러분 정말 훌륭하고 잘하고 계시죠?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국회의원으로서 정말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군수님께서 아까 여러 가지 말씀이 계셨지만 한 가지 빼놓은 게 있어요. 우리 청남에 수해가 많고 이게 시설 하우스가 많은데 이게 철분이 들은 물이 많이 나와서 농사짓기가 어려운데 그걸 해결하시기 위해서 김돈곤 군수께서 부여 군수와 협의를 해가지고 함께 이것을 지하수를 가지고 농사를 더 질 수 없으니 우리 금강물을 정화해서 잘 해가지고 맑은 물 공급을 해보자라고 하는 사업이 있어요. 굉장히 획기적인 아이디어입니다. 이게 농정을 담당했던 김돈곤 군수 아니면 이런 생각을 하지 못할 거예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되고 있냐? 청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 장평까지도 해야 되는 사업으로 확장을 해서 국비, 도비, 군비 합쳐서 모두 사백억 원 규모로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올해 안에 설계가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군수님과 우리 이정우 도의원께서 또 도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열심히 챙기고 있고 제가 그렇게 확실하게 챙겨나가고 있다는 보고의 말씀을 함께 드리는데 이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김돈곤 군수님, 이정우 도의원께도 큰 박수 한번 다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모처럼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윤장훈 노인회장님 건강하셨습니까? 네. 또 우리 화인경 원로회장님 오늘 반갑고, 유인철 명덕회 회장님 오랜만에 이렇게 반갑게 뵙고요. 오늘 떡도 이렇게 또 가져오셨다고 들었는데 늘 존경하는 마음 갖습니다. 우리 김종준 명예면장님 감사드리고, 정종원 면장님, 전종봉 이장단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여러 이장님들, 우리 김진구 전 이장단 협의회장 나가셨네요. 보니까 이민구 주민자치회장님, 또 황인국 우리 농협조합장님들 감사드립니다. 황인국 조합장님도 제가 꼭 감사드리는 게 정산에 와서 목욕을 갔더니 우리 정산농협 목욕탕이 너무 좋더라고요. 읍내에 있는 우리 그린피아 목욕탕보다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주민과 함께하는 농협 만들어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우리 전영석 우리 체육회장님 정말 밤잠 안 자고 노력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 우리 김수창 전 체육회장님 건강하시죠? 우리 곽덕근 전 체육회장님 오늘 상도 받으셨는데 축하드립니다. 또 우리 각 읍면에서 회장님, 체육회장님들 다 나오셨어요. 우리 김기태 대치면 회장님, 우리 명재훈 운곡면 회장님, 이우석 비곡면 회장님, 우리 권혁성 목면 회장님, 임홍빈 우리 정산 회장님, 우리 하정현 장평 회장님을 비롯한 오늘 조성우 회장님 안 나오셨네요. 이충희 청야읍 회장님께도 안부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새마을 송재득 회장님과 이윤식 우리 분회장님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 그리고 보니까 우리 전성근 전 정산 향교님도 여기 와 계신데 건강하시죠? 네, 존경합니다. 또 저 뒤에 보니까 청수 일, 이에 제가 늘 존경하는 김승재 우리 전 노인회장님도 와 계신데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예, 제가 회장님 불러서 네. 예, 여러분, 국회의원이 비록 부족한 점도 있겠지만 군수님과 우리 이정우 도의원 그리고 군의원들과 함께 손 꼭 잡고 우리 청남 청양 발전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한광석 우리 체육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친구지만 존경한다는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